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생명 주시는 하나님, 은혜 주시는 하나님, 상처 입은 영혼을 싸매시고 고치시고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 세계 만민들과 화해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오늘 고린도후서 1장 8절로 11절의 말씀을 읽고 여러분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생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말씀을 증거하는 가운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힘에 너무나 벅차고 어려워서 살 소망까지 끊어질 그런 어려운 환난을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가 뭘 잘못해서 환난을 당하면 이해가 되는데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신 그 영광의 하나님의 그 말씀 사역을 위해서 일을 하는데 많은 어려움과 환난이 찾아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역자들에게 어떤 어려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자기의 모든 것을 걸고 헌신하고 충성하는 하나님의 사람 바울에게 이러한 환난과 시험을 허용하셨는지, 이러한 걸 우리가 알아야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당하는 그런 모든 어려움들을 우리가 이해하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런 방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교회 사역과 선교 사역에 힘쓰는 성도에게, 주의 종들에게 고난이 찾아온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사역을 위해서, 선교 사역을 위해서 일하는 가운데도 고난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리스도의 사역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사도 바울만 이 땅에서 어려움 당하고 또 이 바울과 같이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사역한 사역자들에게 어려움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님이신 그 하나님이 사람 되신 우리 예수님께도 고난이 연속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출생할 때부터 고난입니다. 왜냐하면 처녀의 몸에 아이가 잉태가 되어서 태어나기 때문에 많은 오해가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출생하자 말자 동방 박사의 경배를 받고 이렇게 이 세상에 나오시자 말자 헤롯 왕이 우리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으셨다고 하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해서 애굽으로 피했습니다. 또 애굽에서 이제 그 헤롯 왕이 죽었다는 그런 소식이 들려서 다시금 유대 땅으로 돌아왔지만 그쪽으로 가지를 못하고 갈릴리 그 변두리로 물러가셔서 거기서 성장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분의 30년 동안의 생애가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은 고난의 생애입니다. 벌써 12살 때부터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것을 모르셨습니까? 할 정도로 우리 주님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에 대한 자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과 함께 했던 그 마리아와 요셉 이러한 분들은 잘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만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사셨고 공생애 사역에 들어오셔서도 주님께서는 이쪽으로 가시고 저쪽으로 가시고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깃들일 곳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 만물의 창조주이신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의 왕으로 오셨는데 이렇게 이 세상이 그 주님을 알아보지를 못하고 이렇게 해서 환영받지 못하고 고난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분의 생애가 고난의 생애요, 섬김의 생애요, 헌신의 생애요. 예, 헌신의 생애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그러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온 세상 만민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십자가 위에 올라가셔서 고난받으신 그러한 생애를 사셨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을 이해를 하고 왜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는지, 이 땅에 오셔서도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의 생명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서 오셨는지, 이러한 걸 이해를 하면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열린 마음을 가지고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고난 자체는 좋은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에게 고난을 허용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이 세상에 오셔서 고난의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고난받는 분. 그래서 우리 주님은 고난 가운데 있는 그 사도 바울과 또 주의 종들, 이러한 분들을 위로하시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1장에 보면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위로가 있습니다. 그 위로를 가지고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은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의 길을 가셨다, 좁은 길을 가셨다, 십자가의 길을 가셨다, 이런 것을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고난이 꼭 필수적으로 따라오느냐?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뜻은 하늘에서만 이루어질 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고난이라고 하는 어떠한 그 보자기 안에 보물이 있는 거예요. <laughs> 고난이라고 하는 이 보자기 안에 보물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걸 이해하면 우리에게 닥쳐온 가난, 질병, 실패, 또 어려운 문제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넉넉하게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고난 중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망하게 하시지 않고 정금이 되어 나오고 예수님을 닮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고 능력의 사람이 되게 하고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러한 고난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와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예, 고난 자체가 좋은 것은 아니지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졌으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고난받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구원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좋은 건 아니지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의도하신 결과는 영광이요, 면류관이요, 승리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잠시 동안의 환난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큰 환난도 영원에 비교하면 잠시 동안이고 작은 것입니다. 영원에 비교하면 우리들은 보이는 세계 안에서 경험하는 이 환난, 어려움들, 고난 이러한 것들이 내게 있어서는 가장 막중하고 크고 벅차고 곧 무너질 것처럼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잠깐 동안의 가벼운 환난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어떤 큰 것을 산출하는 겁니다. 영원한 것, 신성한 것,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것, 이러한 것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난 중에서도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예, 그러면서 이 소망이 결국은 우리의 소망을 환난을 통해서 어디다 둡니까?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보이는 이 물질적인 세상에 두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는 않지만 영원한 그러한 앞으로 다가올 그 나라에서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 이룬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크게 보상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하므로 저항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땅은 하나님께서 온 세계의 만민을 통치하시고 나라와 왕들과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세상 안에 악한 영들과 흑암의 권세, 이 세상 임금이라고 하는 어떤 마귀의 그러한 움직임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겁니다. 그걸 허용하신 것은 그러한 존재가 아무 존재가 없고 어려움이 없이 그냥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으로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면서 더욱더 하늘에 속한 어떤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추구하는 사람들로 우리가 변화되어 나가는 겁니다. 이러한 이 땅에 환난과 어려움이 없고 좋은 것이 있다면 우리가 뭐 때문에 영원한 것을 사모합니까?
이 땅에 보여지는 모든 현실 앞에 너무나 감당하기 어려운 그러한 고통과 어려움과 문제가 산적해 있을 때 우리들은 눈을 들어서 이 땅을 집중하지 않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신성한 것을 바라보고 불멸의 것을 바라보는 눈이 떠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러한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왜 나에게 이러한 어려움이 있습니까? 이러한 말을 하지 말고 앞서갔던 우리 예수님, 사도 바울 다 이 길로 갔다는 것입니다. 말씀 사역에는 이러한 어떠한 큰 해산의 수고와 같은 대가를 지불하는 그리스도의 죽음에 참여하는 그러한 어떤 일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에 연합하는 능력의 역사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아까 말씀한 대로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은 자가 참된 위로를 전달할 수가 있는 거지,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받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의 위로를 말한다고 됩니까? 전달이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는 자를 삼으시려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통해 영원한 것을 사역하는 그러한 사람들로 일으키시려고 어떤 때는 바울에게 주셨던 그러한 고난이 우리에게도 찾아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지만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이지요. 예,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들로 일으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 예수님을 닮은 하나님의 아들들, 그리고 더 나아가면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나 단체적인 차원에서는 연합체, 생명의 관계로 들어가면 모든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생명에 연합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예레미야를 읽다가 거기에서 그 한 구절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자녀들이라고 그러더니 그 절 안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저희들의 남편이 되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들은 그 하나님으로부터 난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아들들은 거기에서 머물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적시어지고 조성이 되고 변화를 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리스도와 어울리는 교회로 지어져 가는 거예요. 우리들은 이러한 과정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이러한 과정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고난을 경험하고 하나님만을 추구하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을 일으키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사도가 경험한 아시아에서의 고난은 예수님을 죽음에서 살리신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으로 일으키는 과정이었습니다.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을 일으키려는 과정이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의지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의지할 수 있는 거지요. 우리 곁에 있는 탁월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 지혜로운 자, 그러한 사람이 있다면 의지할 만하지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많은 돈이 우리에게 있다면 돈을 의지할 만합니다. 돈도 의지할 수 있죠. 자기의 건강도 의지할 수 있죠. 자기의 주변의 모든 환경, 사람들, 배우자나 남편, 아내, 자녀, 부모 다 의지할 수 있어요. 다 의지해야 되고 또 함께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에 들어가면 그러한 것은 뒷전에 내려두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의도하시고 일으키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이 절대적인 신앙의 단계에 진입하면 이제는 하나님과 개인적인 그런 깊은 만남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않아야 돼요. 내가 가진 어떠한 것도 안 되고 또 나뿐만 아니라 다른 주변의 어떤 사람도 안 되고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려고 우리들을 환난 가운데 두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 사도가 말씀하는 환난은 보통 환난이 아니라 사형 선고를 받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고 큰 환난을 경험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꽃길을 걷게 하신 것이 아니라 환난과 고난의 길을 걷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셨던 것은 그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사람이 떡으로만 살지 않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는 것을 가르치시기 위하여 그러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 세상에서 이러한 고난의 길을 허용하신다는 거예요. 그거는 결국은 우리가 들어가면 알 수 있지만 이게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욥이라는 사람에게서도 이 고난이 오래되었을 때 인간의 어떤 바닥이 나옵니다. 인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의 어떠한 탁월함도 아니라는 거예요. 고난은 우리 자신의 연약함과 한계를 노출하고 절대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을 만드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아는 사람으로 바꿔지는 겁니다. 자기의 경험, 자기의 지식, 자기의 노하우, 자기의 가진 재능과 지혜와 또 어떤 부나 명예나 모든 것 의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사도 바울이 이 아시아에서 이러한 경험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오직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려는 그런 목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사람은 그런 고난 중에 있는 사람은 사형 선고를 받은 줄로 생각할 만큼 극심한 고통과 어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어려움이 오게 되면은 사람의 마음에 갈등이 찾아오게 됩니다. 진짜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나? 그 하나님은 진짜 선하신 하나님이신가?
예, 이러한 의구심이 생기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찾아가셨고 만나주셨고 그를 일으키셔서 말씀 사역에 귀한 주의 종으로 쓰셨습니다. 그리고 기사와 이적과 능력과 표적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아시아에서 너무나 극심한 고난이 찾아오니까 살 소망이 끊어지니까 이러한 어려움에 봉착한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 가운데. 우리도 똑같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지 않으면 내 생각 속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할 수 있지, 어떤 환경에서도. 그런데 내 자신이 극심한 이러한 환난 중에 큰 고통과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면 우리가 깊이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가볍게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노출시키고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이 이러한 극심한 환난 가운데 들어가지 아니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가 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도 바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그에게 증가시키고 확장시키기 위한 그러한 고난을 허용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이러한 고난이 바울에게 찾아오지 아니했다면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의 증가와 확장을 가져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재화하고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살고 내 옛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주님과 함께 일어나서 새 생명으로 새 사람으로 살 수 있는 진리를 어떻게 기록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는 이러한 실제적인 어떤 상황 안에 들어가서 고난을 받음으로 내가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만을 추구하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이는 그런 사람을 만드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내가 조금 괜찮으면 나를 의지하는 거예요. 나의 지혜, 나의 경험, 나의 경건, 나의 어떤 그 탁월함, 예, 이러한 것들을 사실 무가치한 건 아닌데 그걸 앞장 세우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말씀의 사역자들에게 고난에 쓴 그런 잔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예레미야를 제가 읽어봤는데 예레미야도 너무나 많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 사역을 감당을 했습니다. 왜 그렇게 그에게 그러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습니까? 그에게 그러한 어떤 고난받는 그 민족의 역사 앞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경책하고 훈계하면서 돌이킬 것을 계속 말씀하는데 그 말씀하고 있는 예레미야 선지자는 고난의 선지자, 눈물의 선지자, 핍박받는 선지자. 모든 사람이 이 예레미야를 반대하는 것입니다. 왜? 자기 민족의 영광을 말하지 않고 자기 민족의 패망을 말하고 왕들을 축복하기보다는 왕들에게 회개할 것을 촉구하기 때문에. 예, 우리는 이러한 고난이 뭘 말씀하는지 우리가 알고 여러분과 저에게 닥쳐온 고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는 기회가 주어졌음을 꼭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고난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당한 아시아에서의 고난은 결국 바울 사도가 그때 당시에는 살 소망이 끊어져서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지만 그 고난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이고 죽음에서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주변에, 그러니까 그의 서신에 보면 사람을 앞장 세우질 않습니다. 사람은 내려가야 돼. 어떠한 탁월한 사람도 내려가야 돼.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이고 앞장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하지도 않고 오직 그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려는 그러한 태도를 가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러한 고난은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바울 안에 내재화하는 거예요. 사실은 알고 보니까 이러한 고난 중에서 바울 사도 안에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 그리스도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자기 안에 내재화해서 그리스도의 생명이 그 안에서 증가되고 확장되어서 그리스도를 사는 그러한 진리의 길을 그가 말할 수가 없지요. 그런데 고난을 통해서 자기는 감소하고 옛사람은 감소하고 새 생명, 새 사람, 새 창조 안에 있는 새 사람이 움직이는 거예요. 말씀의 사람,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 은혜의 사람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만을 위해서, 그리스도만을 위해서 일어난 그런 어떤 하나님의 귀한 주의 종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일하시고 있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에게 닥쳐온 고난이 어떠한 고난인지 우리들은 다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 가운데 지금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왜 그렇게 그런 부활 생명을 산출하는 그러한 고난에 참여했습니다. 그 고난에 대해서 잠깐 말하면 유대인들로부터 받는 고난, 매 많이 맞고 너무너무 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매 많이 맞고 감옥에 투옥되고, 이방인들에게도 매 맞고 감옥에 투옥되고, 40의 감한 매를 5번 맞고, 태장으로 3번 맞고, 돌로 1번 맞고, 또 자연재해로 인해서 배가 파손이 되고, 뿐만 아니라 굶주림도 많았고 헐벗음도 많았고 강도의 위험도 많았고요. 많은 어려움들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러한 어려움 중에 그렇게 겹겹이 쌓여 있었지만은 그는 그 어려움을 넘어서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를 살아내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생명의 말씀을 증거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이러한 고난을 우리가 경험을 해야만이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만 의지하는 부활신앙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은 그저 생기는 게 아니고 이러한 어려움을 우리가 직접 경험할 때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이렇게 고난에 대해서 오늘 제가 말씀을 좀 전해드렸습니다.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 자체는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고난을 우리가 받아들이면 그 고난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난을 당한 당사자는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인데 왜 나에게 이러한 고난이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지만 성경 전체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려면 반드시 고난이 와야 돼.
고난이 와야 우리 옛사람이 깨어집니다. 예, 고난이 없이는 이 옛사람, 옛 자아가 깨어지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내 지혜나 내 지식이나 내 경험이나 내가 가진 것으로 문제 해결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 그리고 오직 부활 생명으로 사는 성령님의 역사로 움직이는 그러한 사람들을 일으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러한 뜻과 계획은 단순히 저희들을 이 고난 가운데서 어떠한 계획을 가지셨냐면 예수님께 우리를 인도하고 예수님과 연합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고 그리고는 그 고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화 되어가는, 그러니까 성화의 길을 가는 거죠. 예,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일으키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들 말씀 특별히 사역자들에게 주님을 위해서 내가 일하려고 하는데 왜 나에게 이러한 고난이 있습니까? 이러한 어려움에 직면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여러분만 그런 고난을 당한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이 고난을 당하셨고 주님의 사역에 수종들었던 사도 바울이 똑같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감사하고 결코 그 하나님께서는 고난 중에 우리들을 넘어지고 망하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을 일으켜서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의 말씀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 길로 가야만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고난이 찾아온 것은 나를 낮추는 거예요. 나를 낮추고 나를 겸손하게 하고 나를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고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기 자신의 생명과 머리로 취하는 사람으로 일으키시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고난 자체가 좋은 건 아닌데 고난은 우리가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고난은 쓰다. 고난은 쓰죠. 그러나 그 인내는 쓰다 그랬나? 예, 그 열매는 달다 이게. 고난은 인내를 요청합니다. 고난을 경험한 사람은 끝까지 인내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고난에 끝까지 인내한 그 사람에게는 좋은 결과가 산출이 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오늘 고난이 주는 의미를 알고 늘 믿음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사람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